그 무서운 사람 창고로 간다고? <laughs>
<laughs> 혹시나 일 킬이라도 할까봐.
저는 경찰서 갈게요.
아, 나 지수, 지수님이랑 같이 내려.
여기 한 명 내렸는데 나 큰일 났다. 안 내려가 이거.
네, 저, 경찰서 옆 창고에 내렸어요, 사람.
싸가지 없는데. 엄마야, 너, 나 어떡해요? 피가 없는데? 구상 있어요, 구상?
없, 없는데요?
구해야죠, 빨리. 구상 없어요? 없나? 어떡해? 나.
어머, 피가, 피가 왜 저래?
애들 온다. 하나 기절, 하나 더.
죽지 마, 못 도와준다. 죽지 마. 죽지 마, 죽지 마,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
저 뒤에, 뒤에.
나 이거.
양각 아이가.
아, 씨발, 쏘는데.
연막 뿌려 안 되면.
음악 없어. 잠깐 돈이야. 어디다 뿌리노?
오른쪽, 오른쪽. 에스더블유. 코앞에, 코앞에, 코앞에 집. 코앞에 집이 있다.
세 명. 에스더블유 세 명.
코앞에 집, 집 붙어봐야 돼. 집 나온다.
어, 뭐야, 기절했어. 자기다 쓰레기야, 그냥.
어, 어떡해.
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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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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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이쪽으로 가, 이쪽으로 가자.
일로, 일로. 회복템, 회복템 있어?
어, 이상했어.
바로 빨아.
네.
사운드, 저기, 정면.
어디 몇, 몇 시야?
에스이.
지금 여방 왜 자꾸 이렇게 깔고.
그, 연막.
바위 쪽에.
어.
와, 씨. 어,
왜, 어리자, 더 땡기자, 더 땡기자.
하나 기절.
이쪽으로 일로 와.
어, 근데 나 구상이 없는데.
끝.
끝났다. 어머, 해, 아직 회복 중이다. <laughs>